오늘은 동생이랑 같이 소품샵을 보려고 왔어요. 저는 이제 주차장으로 내려왔고 한번 차 꾸미기를 시작해볼게요. 여기 있는 걸 사용해서 차 안을 꾸며볼게요.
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커튼인데 조금 커튼 주름을 예쁘게 잡으려고 여기에 이런 끈을 설치해서 왔어요. 이거는 그냥 그대로 봉에 한번 넣어줄게요. 이 봉은 여기를 이렇게 돌리면은 길이가 줄어들기도 하고 늘어나기도 해요. 저는 이제 제가 하려고 했던 세팅을 거의 다 끝내긴 했는데 솔직히 잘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약간 긴가민가 해가지고 이게 확실히 커튼봉을 쓰니까 죽는 공간이 조금 더 생기더라고요. 가리개를 붙였을 때보다.
그래가지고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냥 창문 가리개를 큐방으로 이렇게 붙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아니면은 커튼도 큐방에 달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긴 해요. 근데 저는 당분간은 이렇게 쓸 것 같고, 제가 이제는 냉장고를 갖고 다닐 거여가지고 냉장고랑 잘 어울리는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여러분, 이게 저의 새 냉장고예요. 냉장고를 둘 데가 마땅치 않아서 이렇게 둬야 될 것 같고, 아마 저는 당분간은 이 세팅으로 캠핑을 다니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 이 가방에다가는 그냥 중간중간에 그냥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 좀 넣어 놓으려고요. 그리고 여기 커튼 뒤에 죽는 공간이 어, 이만큼 있어요. 이만큼은 거의 쓰지 못하는 공간인 것 같아요. 음, 근데 확실히 냉장고가 예쁘긴 한데, 막 캠핑 가서도 예쁠 것 같기도 한데, 스텔스를 하기에는 조금 큰 감도 없지 않아 있긴 한 것 같아요. 근데 뭐 저기 위에 뭐 올려두거나 할 수도 있긴 하니까, 음, 근데 이게 가로 길이가 이렇게 길어가지고 확실히 자리 차지를 많이 하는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나중에는 여기다가 예쁜 거 걸어둘 만한 것들을 좀 걸어두면서 써보려고요. 여기 색깔도 시트지 잘 붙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고, 그래도 커튼도 나름 또 감성이 있는 것 같아서 만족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다걸어 브라켓 같은 경우에는 토레스에 장착을 했을 때는 이게 바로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약간 옆으로 휜 형태로 완성이 돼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미리 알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, 사실 분들은. 근데 유튜브 보니까 어떤 분이 이게 망치로 쳐가지고 모양을 만든다고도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냥 그대로 쓸 생각입니다. 근데 확실히 차박 세팅이 조명이 진짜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조명을 다 켜고 이렇게 이불도 깔아보고 했는데 아까보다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 나름 만족하고 있는 상황이고, 다음에는 이 차로 한번 캠핑 가는 영상을 찍어서 올려볼게요.